사업자 등록 낼 때 주소지를 집 주소로 하면 안 되냐, 이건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제도 저희 클라이언트가 여쭤보셔가지고 답변 드리고 온 건데, 딱 심플하게 말씀드리자면 업종에 따라서 달라요. 우리가 업종 생각해보면은 뭐 컨설팅이나 재택에서 가능한 디자인업이나 이런 것들은 집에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한 거잖아요. 근데 반대로 뭔가 조금 장소가 필요한, 뭐 공장이 필요한 제조업들, 뭔가 법적으로 금지된 것들, 뭐 학원 같은 거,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제 사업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사실 세무사 분들도 집 주소로 등록해서 개업할 수 있거든요. 업종에 따라 그냥 다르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거래처에게 계산서 같은 거 발행할 때 너무 누가 봐도 집 주소면 좀 민망할 수도 있겠네요.
약간 그런 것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막 이렇게 명함 드릴 때 집 주소 이렇게 써져 있고 하면 약간 민망하다가 하는데, 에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초기 사업자분들 일단 고정비를 줄여가지고 큰 데로 가시면 되죠. 아 참, 근데 집 주소에 등록해서 이렇게 이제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나가는 뭐 월세라든지 관리비라든지 요거는 사실 비용으로 인정받기 어렵거든요. 왜냐면 내가 집에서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업 관련 세금이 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국세청에서. 조금 어렵지만 한 반 정도는 해주지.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